죄인에 대한 아홉 번째 묵상입니다. 바리새인의 삶의 가치 기준은 자신의 행위에 옳은 것에 근거를 두고 있으므로 그는 필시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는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비교의식은 자기보다 못한 행위나 지위를 가진 자를 멸시하죠. 그뿐 아니라 그는 자기보다 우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열등감을 가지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행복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데에서 찾습니다. 나도 어느 한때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데에서 불행하다고 느끼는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때 어느 형제가 나에게 말하기를 당신은 모든 행복한 조건을 갖추고 있다. 자녀들도 다 잘 크고 있고 아내도 항상 당신을 잘 섬기고 있는데 무엇이 부족해서 불만인가 라고 권면하였습니다. 그때 나는 깨달았고 내가 행복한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음에도 남들과 비교하면서 불평을 하고 있음을 알았습니다. 내가 행복한 조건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비교할 필요가 없다고 할 수 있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그러한 행복한 외부 환경이 없을 때라도 우리는 무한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즐거워하고 기뻐하라고 하십니다. 로마서 8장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 곧 하나님이시죠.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뇨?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사랑을 받은 우리는 이제 어떤 비교의식에서도 벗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끼지 아니하시고 그리스도를 주신 사랑은 세상의 어떤 좋은 환경과도 비교할 수가 없지요. 우리 모두 세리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인됨을 고백하고 하나님과의 절대적 관계에서 그 사랑을 받고 남들과 비교하는 상대적 가치에서 벗어나도록 합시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제5권 천국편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북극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